진짜예요? 아니 진짜 사이퍼즈를 접었단 말이야? 말이 안 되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늦었냐고요? 죄송합니다. 이거 투명 드래곤 같은 투명 코난이 뒷목에 그 시계에서 나오는 거 알죠? 그 길고 얇은 거, 그걸 꽂아버렸달까? 그래도 약간 떳떳한 점, 좀 기왕 늦은 김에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쉬어버릴까 하다가 마음을 고쳐먹고 약간 착한 빈씨와 나쁜 빈씨가 싸웠는데 착한 빈씨가 다행히 이겨가지고 늦게 늦었지만 삼십 분 늦었지만 그래도 방송을 켰다 하네요. 몸에서 제발 쉬라고 보내는 신호 아니냐고요. 미안하다 몸아. 내가 너의 마음을 몰라줬구나 몸아. My body. 아니 근데 몸아, 네가 공식에서 좀 이겨줘야 내가 마음 놓고 쉬지. 이렇게 쉬면 내가 마음 편하게 쉬겠냐 지금? 어? 아니 지금 내 점수가 지금 마음 편하게 쉴 수가 없어요. 공식전 안 하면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요?
이쪽입니다.
아니 님 천재임?
멋진 실력이네요.
어 여기서 진공 댕기는 거죠.
내가 지킬 거야. 같이 움직이죠. 이쪽입니다.
안돼요, 돌아가세요. 추남은 입장 불가입니다.
같이 움직이죠.
아유, 추남은 입장 불가라니까.
매번 도움을 받네요. 이쪽입니다. 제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진짜 이게 나이 들면서 입맛이 변했나? 내가 왜 린을 픽하고 린을 뭐 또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하고 있냐? 입맛이 변했나봐요. 아 근데 진짜 약간 그거는 맞는 것 같아. 좋은 캐릭을 해야 돼. 좋은 캐릭을.
어디 가시나요?
꿀빨리를 해야 돼. 꿀빨리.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어?
같이 움직이죠.
야 그렇게 됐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만 끝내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이럴 수가. 아, 린 좋은데?
어디 가시죠?
심한데 로망을 실천하려고 일 차 다무했다가 똥 또 골랐다고요? 십 다무 딜이 너무 구려가지고 사람들 손절 개많이 했던데요 지금? 이십 해야 돼. 야, 본캔 아니냐 이거? 어, 주남은 입장 불가입니다. 주남은 입장 불가예요. 아, 여기 물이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웨이터 물 관리 안 하나 진짜. 뭐해? 아, 예?
이쪽이 위험합니다.
이거 피가 없는데 이거? 아, 예, 아니! 아이!
맞겠어요.
그래도 공 싸게 뺐다.
손을 잡아줘.
아, 진짜.
더블 킬.
아, 진짜. 아, 진짜.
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
민씨님 열여섯 살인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열여섯 살이 아니에요. 아! 진짜 엄청난 충격적인 사실로 여러분들에게 공포를 선사하신 거 진짜. 아이, 진짜! 아이. 어, 삐빅삐빅 주남 입장 불가합니다.
나랑은 다르군요. 멋진 실력이네요.
어디 가시죠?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요.
뭐래?
이쪽입니다.
얍.
아니 이거 완전 개사기 아니야 이거? 완전 개사기 아니야 이거? 어? 후회하실 텐데. 어 후회하실 건데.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어디 가시죠?
같이 움직이죠. 이쪽입니다. 손을 잡아줘.
무새가
뭘로 보답해주죠?
어 이거 완전 개날먹 아니야 이거 캐릭터. 아니 이제는 스텔라 꿀뿐만 아니라 린 꿀도 한번 빨아봐야 되나 이거? 아니 이제 기어만 먹는 게 아니라 진공도 좀 꿀 좀 빨면서 게임을 해야 되나 이게? 저를 대토빈이라 해주십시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변화는 거대한 해일과도 같지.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아이 아이
역시 믿고 있었어요.
일로 와이? 일로 오라고.
멋진 실력이네요.
아마 글레이브는 오라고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니, 글레이브는 내가 오라 안 했던 것 같은데 왜 왔냐?
소녀가 나설 것도 없었겠어요?
소녀가 나... 뭐, 뭐라고? 제키엘 스텔라네 이제 보니까. 아니 그냥 안타리우스네 이제 보니까 적팀들. 아니 아이작 제키엘 스텔라라고? 아니 그냥 적팀은 그냥 안타리우스임 그냥. 아니 그때는 진짜 서로 안 녹는 애들끼리 계속 그거 했다고. 야 옆에 스텔라도 간다.
봐주셔야겠습니다.
뭐 요정도? 역시 리첼이야.
네.
아니 적팀 근캐 라인업이 난전 갔을 때 되게 불리한 애들이어가지고 생각보다 소규모에선 되게 세거든요 쟤네 근캐들이. 근데 방금같이 이 대규모 난전 이런 거에서 생각보다 힘이 약해서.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얘들아 사고 나는 거 아니니? 아, 평타 쓸걸.
난 블랙이 어울려.
아, 얘들아 나 죽을 것 같아. 죽을게.
잉크.
똑같이 돌려주지. 똑같이 돌려주지. 똑같이 돌려주지.
에?
똑같이 돌려주지.
아니 안 닿네?
난 블랙이 어울려.
아, 홈런입니다. <laughs> 아, 저 멀리서 날아오르는 빅터, 이 뭐고 저거 드렉슬러의 웅장함이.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웬일로 밴드에도 안 하고요? 아니 그냥 적팀 조합 상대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그냥 하는 중? 아, 기절 좀만 빨리 넣었어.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팬 서비스다. 난 블랙이 어울려.
얘들아 최대한 어그로 먹는 중.
훌륭합니다.
손절 쳤네.
왜 이러시나. 읽어볼까? 그러면 아하, 왜 이러시나. 읽어볼까?
아니 스텔라쿤의 날카로운 판단 뭐죠? 애매한데? 이러고 스텔라 손절한다. 바로 손절 그냥. 안타리우스고 자시고 바로 손절. 여러분들 리사 이공 하세요. 리사 이공 너무 좋은 것 같음. 그냥 알아도 당해야 되는 포인트가 너무 많음. 어? 스텔라가 여기로 온다 안 온다? 크게 돌까요? 아, 여기 갔네? 크게 도르셨는데? 카로슈님이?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응, 카로슈 어, 어디로 튀었냐? 응, 까비요.
날만 생각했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하나, 둘, 난 블랙이 어울려.
더블.
Look at me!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그냥 천천히 각 보고 있다가 난전에서 이인공 이, 삼 번 넣어줘도 캐리. 그냥 앞에 네 앞에 다 했는데요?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어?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야, 제케라 너희 팀 죽어나가는 것 같은데?
똑같이 돌려주지.
아이고 제케라. 어,
똑같이 돌려주지. 똑같이 돌려주지.
뭐야, 왜 못 올라가냐?
난 절대 잡히지.
가는 중. 야, 근데 휴톤이 높겠는데 이거?
앵콜은 없어?
말씀드렸죠? 쟤네 근캐 난전에서 진짜 개구리다고 진짜. 아니 일 대일은 진짜 개센데 난전이 개구림 진짜. 근데 기어 안 나온 게 좀 크다. 기어 나왔으면 좀 몰랐는데. 아니 게다가 휴톤이 안 죽은 게 크네 좀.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휴톤장 가는 중. 까비? 어, 어, 어. 개 아파요.
이게 안 돼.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갈 만큼 했다 근데. 트로퍼고 끝나긴 하죠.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어. 하단 범위는 거의 없을걸요? 그냥 막질로 보는 거지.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공격 범위랑 판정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막질로도 어, 혹시 이것도 약간 이런 마음으로 지는 거죠.
아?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똑같이 돌려주시.
이러면 잡았죠?
똑같이 돌려주시. 잠깐. 똑
들리시나요?
똑같이 돌려주시. 똑같이 돌려주시.
어 드랙 개, 개구려요. 드랙, 드랙, 드랙 너무 구려요. 아, 안 아파요. 심지어. 아, 안 아파요. <laughs> 드랙 구, 구려요. 너 꿀이잖아. 너 똥캐잖아. 너 포지션 없어져도 너 안 아프잖아. 너 꿀이잖아. 어디서 음흉하게 노리, 아하! 아, 기어가 캐리나요? 얘들아, 겹쳐 맞지만 마라.
잠깐.
아니, 보셨죠? 그냥 쟤는 딸깍이야, 딸깍.
똑같이 돌려주시.
그저 딸깍.
앵콜은 없어.
그저 딸깍.
아, 아.
굿게임.